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매일중고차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이고요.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박 딜러 좀 많이 바빴는데요. 아, 전주에 가실 거 최종적으로 확인하고, 어, 차량이 좀 있어서 다음 주 월요일에 가기로 했고요. 어, 서울에서 매입하기로 되어 있는 케이 세븐 시트에 방향제를 쏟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얼룩이 좀 배어있는 상태여서, 어, 그거 좀 나중에 매입하게 되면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여기저기 수소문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최종적으로 오늘 벨로스터 N 출고를 했습니다. 아, 리스 대행하시는 분들께서 차를 구매해 가셨고요. 어, 고객님께, 음, 캐리어 탁송으로 이제 차를 출고를 했습니다. 그렇게 했고, 오늘 낮에 전화가 한 통 와서요. 음, 지난 주말에 에스엠 쓰리 계약했던 건인데, 어, 운전석 사이드 미러가 안 접힌다고 하셔가지고 안 펴지고 하신다고 해가지고, 아, 제가 천안까지 갔다 왔습니다. 아, <laughs> 한 시간 걸려서 갔다 왔고요. 그 돌아올 때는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렸네요. 한 두 시간 좀 넘게 왔다 갔다 했는데, 어, 가서 내려가서 보니까는 정말로 이렇게 전동접이가 안 되는 게 사실이었고요. 어, 차를 출고하고, 음, 뭐, 차주분께서 모르는 사이에 아마 사이드미러 쪽에 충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옆에 차가 뭐 치고 갔다든지 아니면 꺾였다든지 반대 방향으로 꺾이거나 그럴 때가 더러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져보니까 이렇게 조작을 해보니까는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십여 차례 제가 먼저 테스트하고 고객님께 확인시켜드리고 그리고 올라왔습니다. 어, 차 출고하고 연락 두절 땡 이런 스타일 아니고요. 계속해서 연락 주시거나 그러면은 제가 조치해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조치를 해드릴 거니까, 아, 믿고 맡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출시된 삼이공 디 M 스포츠 모델 갖고 나왔습니다. 십칠 년 유월에 최초 등록되었고요. 검정색 바디, 아, 중고시장에서는 무채색, 흰색, 검정, 그 다음에 다크 그레이, 쥐색 계열이 인기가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 검정색 바디 갖고 있고요. 현재까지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아, 출고된 지 삼 년 반밖에 안 됐는데 십삼만 이천. 아, 키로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맞죠? 맞는데 그만큼 가성비가 좋게 나왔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주로 장거리 운행을 하셨어요. 장거리 운전하시면, 어, 오히려 좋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짧은 거리를 계속해서 시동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그리고 저속으로 시내 주행 신호 대기하고 또 가다 신호 대기하다 또, 또 가고 요렇게 해서 길들여진 차보다는 장거리 고속 주행을 많이 한 차량들이 엔진 미션 상태는 더 컨디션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가성비 좋게 가격 나왔고요. 그런 점 미리 말씀 좀 드리겠고요. 차량 번호 보시면 일공일공, 나름 골드 번호 맞, 맞죠? 골드 번호인데, 어, 일공일공 삼이공 디 차량입니다. 아, 검정색 바디다 보니까, 음, 이 광택이 잘 나와 있는 거 보이고 계실 거예요. 오늘, 아, 간밤에 눈이 좀 왔습니다. 눈이 좀 와서 옥상에서 눈, 눈 덮여 있는 상태에서 바닥이 요런 상태에서 지금 사진 촬영을 했네요.
어, 후측면의 모습과 후면의 모습 이어서 보여드리고요. 어, 삼이공 디 차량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. 뭐 BMW 오이공 디 시리즈하고요, 오 시리즈하고 삼 시리즈가 많이 팔린 차량인데 이 차량도 이 차 정도 많이 팔린 차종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어, 사설 정비망에서 수-, 어, 정비하시기도 좋아요. 부품 수급도 원활하고요. 그리고, 어, 시트 컨디션이나 내장재 깔끔한 상태고요. 이 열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운행할 때 긴 거리를 운행했기 때문에 핸들의 가죽이나 이런 것도 벗겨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출고된 지 삼 년 반밖에 안 됐으니까 거의 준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현재 주행한 거, 그리고, 어, 대시보드 쪽에 모니터와 풀 오토 에어컨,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공조장치, 썬루프 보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전자식 기어봉, 그 다음에 메뉴 버튼들, 그리고 이제, 어, 이 라이트 조향, 어, 라이트 계통을 조작하는 버튼들하고요. 그 다음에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. 버튼 스타트, 그리고 메뉴 버튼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비춰지고 있고, 아, 안내선도 잘 보여지네요. 어, 블랙박스, 그리고, 어, 후방 카메라, 이 열 공조장치, 후방 감지 센서, 타이어 컨디션도 절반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휠 컨디션도 좋네요. 그리고 엔진룸까지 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우리들 모터스 박무균 딜러가 강조하고 싶었던 점, 완전 무사고고요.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렌트 이력 없습니다. 장거리를 주로 운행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 써있네요. 자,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라고 했는데 교환 부위 전혀 없습니다. 교환 부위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더더욱 중요한 거, 누유나 누수가 없다라고 판정받았는데요. 하지만 제가 실물, 하체 컨디션 똘똘한지, 그리고 소모품 교환 주기가 많이 도래, 어, 많이 남아있는지 이런 것 기타 등등 제반사항 다 제 눈으로 확인하고 판매하니까요. 그리고 염려하지 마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차량 방송 촬영하고 있는 기-, 날짜가 십이월 십팔일인데요. 어제 입고되어서 오늘 사진 촬영했습니다. 어, 차 도색 들어간 부분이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탔지만 고속주행, 장거리 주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컨디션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요, 뭐 할인이나 이런 것들 다 적용돼서 사천칠백이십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이고요. 현재 우리들 모터스 최저가로 안내해 드릴게요. 아, 신차가 대비 오, 이천오백사십만 원 저렴해졌고요. 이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진솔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맞이하세요.